APEC 맨뒷열에서 뛰다가 엔시티 위시한테 샤라웃 받은 썰. 시월의 어느 날 친구가 갑자기 APEC에 가자고 하는 거예요. 하지만 제 눈앞에 포도알은 단 하나도 없었어요. 그때부터 전 폰을 붙잡고 쥐캐스팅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 결과 인간 승리. 저는 두 시간 만에 맨 뒷좌석 이 자리를 구해냈어요. 연차 쓰고 경주로 향합니다. 가는 길에 위추 달고 있는 소녀들 뻥 안 치고 오백 명 봤어요. 경주 도착! 했는데 위시 한번 보기 왜 이리 어렵나요? 씨엑스 가다가 버스 사고 나서 걸어갔어요. 맨 뒷자리에 앉았는데 시야 이건 뭐예요? 이럴 거면 집에서 티비로 볼 걸 그랬어요. 에스비 댕트리버 너는 웃음이 나오냐? 근데 갑자기 제 앞 소녀들이 앞으로 뛰어가는 거예요. 알고 보니 자리가 남아돌아서 에스비 앞에 가서 봐도 된대요. 이럴 거면 티켓팅을 왜 했나요? 그렇게 우리는 외딴 섬에 남겨졌는데 옆에 지니 소녀들이 다 같이 서서 뛰어놀자고 하는 거예요. 그렇게 결성된 스탠딩 응권단 여덟 명. 위시 오빠들 기다리면서 무한 파도 타기 했어요. 우리끼리 서바이벌은 탄 것 같아요. 킥플립 청년들도 보고 에어리딩 보다 보니까 드디어 위시 등장. 이때부터 심박수가 이백을 찍고 당장이라도 공중돌기 하면서 무대 앞으로 전진하고 싶었어요. 이거 보려고 내가 지금까지 살았구나. 도파민이 최대치를 찍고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았지만 현실은 맨 뒤에서 점프하는 저예요. 솔직히 앞에 한 시간 반 뛰어놀아서 기절 직전이었는데 기절이고 뭐고 더 빡세게 뛰어놀기 시작했어요. 천사가 내 눈앞에 있는데 내가 어떻게 참냐고. 혹시라도 오빠들이 봐줄까? 내 마음이 위시에게 닿을까? 응원봉으로 하트 그리고 뛰고 별야라를 다 했어요. 내 무릎 연골 바이바이.
안녕. 뒤에 점프해 주시고 계신데?
그런데 대형기가 우리 쪽을 보며 제 점프에 화답이라도 하듯 뛰기 시작했어요. 그때부터 흥분을 멈출 수 없었던 저는 아무것도 안 들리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당 점프 뛰게 돼. 솔직히 인간은 점핑 다이어트 강사보다 제가 더 많이 뛰었을 거예요.
그러니까.
에너지 좋다.
여러분 아까.
시야 야랄 났는데도 뒤에서 버틴 꼼고집즈니 칭찬해. 그렇게 우리는 평생 위랑할 것을 다짐했어요. 앞으로 위시에 대한 공격은 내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.